와, 이 대리석은 웬만하면 쓰지 말아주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환기하고 샤워 한번 하고 그랬을 때 수치예요. 관엽에서는 향기가 안 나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신시아입니다. 오랜만에 얼굴을 또 들이밀었습니다. 다른 게 아니라 오늘은 라돈 측정하는 이야기하고 뭐 식물들 근황 이런 것들 좀 얘기 드리려고요. 라돈 측정하는 거는 아무래도 좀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이렇게 막 유쾌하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. <laughs> 조금씩 얘기를 해드릴게요. 얘는 얼마 전에 바로 전에 제가 그 김치통에 넣어놨던 <laughs> 김치가 아니라 음, 퓨전 화이트인데요. 얘 김치통에 그날 첫날 이튿날 정도만 넣어놓고 제가 그때 너무 떨었었나 봐요. 전에 퓨아 유묘를 죽인 적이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웠었는데 얘는 순화가 잘 된 아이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칼라데아인데 우리나라 가을에 너무너무 잘 적응을 하고 잎마름이 하나도 없이 새잎을 이렇게 뿜뿜 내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그림 같은, 수채화 그림 같은 아이인데 잘 자라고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<laughs> 음, 얘는 잘 자라고 있고요. 그 김치통에 넣어둔 거 걱정하시는 <laughs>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김치통에 넣어두면 당연히 숨을 못 쉬니까 계속 넣어둔 건 아니고 밤에만 잠깐 넣어뒀어요. 음. 다른 게 아니라 자, 라, 라돈 수치 얘기하려고 그랬죠, 오늘. 음. 라돈 수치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구청에 신청을 했어요. 라돈 측정기 하루 이틀 빌려주신다고 해서 음, 신청을 해서 제가 가지고 와서 저희 화분들에 들어있는 흙들하고 이제 뭐 토분까지도 다 측정을 해봤는데요. 어, 화분에 제가 넣은 흙들이 초기에 제가 처음에 가드닝을 시작했던 화분들은 마사토가 좀 들어있어요. <laughs> 근데 마사토가 싼 흙이기는 한데 음, 그게 좀 날카롭고 무거워서 나중에 이제 화분이 뿌리가 좀 자라게 되면은 그 식물의 뿌리를 눌러서 뿌리를 압박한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gardening 중수 이상 분들은 마사토 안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마사토 있는 거 그냥 다 쓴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음, 코코칩이라는 흙이 있거든요. 그 코코넛을 이제 말려서 만든 그런 흙 종류인데, 코코칩을 밑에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깔아서 배수층을 만들고 그 다음에 만든 화분들한테 라돈 측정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음, 거의 의미 없을 정도로 마사토가 있는 화분들에서는 한 영 점 삼이 정도 높게 나왔고요. 거의 근데 화분 근처는 오히려 저희 화, 저희 집 다른 분, 다른 곳들에 비해서 라돈 수치가 굉장히 적게 나왔다라는 게 되게 좀 의미심장했던 것 같아요. 마사나 뭐 심지어 토분 이런 데서도 뭐 라돈이 나온다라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가 돌아서 제가 재봤지만 오히려 식물 근처는 라돈 수치가 굉장히 낮게 측정이 됐고요. 제가 지금 약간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는 <laughs> 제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대기업이 만든 브랜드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. 근데 그쪽에서 저희 아파트 커뮤니티에서도 말은 좀 있었어요. 근데 화장실, 저희 화장실 안에 검정색, 저는 그게 처음에 대리석인 줄 알았는데 화강석이더라고요. <laughs> 검정색 화강석, 그 젠다이라고 부르던데 그 변기하고 세면대 붙어있는 그런 돌 있잖아요. 거기에서 <laughs> 환경부가 권고한 라돈 수치가 사 정도 되는데 이십이가 나왔어요. <laughs> 화분에서는 영 점 얼마, 영 점 얼마, 일이 안 넘었거든요. 와, 정말 저는 그거 보고 화분은 걱정할 때가 아니었구나. <laughs> 근데 제가 커뮤니티에 물어보니까 측정 방식이 이제 그 대, 그 대리석이나 그 화강암 바로 위에 그걸 올려놓고 측-, 측정을 하면 안 된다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또 환경부 이거를 이제 영상을 찍고 측정을 하면서 공부를 좀 해보다 보니까 환경부에서 만든 영상에는 그 교수님께서 <laughs> 그 위에 화강석 위에다가 놓고 측정을 그대로 하시더라고요. 저랑 똑같은 측정 기계를 쓰셨어요. 라돈아이라고. 그래서 환기를 시키면은 많이 떨어진다고 해서 지금 뭐 미세먼지 없는 날은 무조건 창문을 활짝활짝 열고 환기를 좀 시키고 있는 편이고요. 환기는 저희 식물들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지금 가을이니까 아무래도 환기에 가장 적합한 시점, 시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겨울에는 추워도 해야겠죠. 음. 라돈도 그렇고, 라돈도 중요하고, 음, 제 몸도 중요하고 <laughs> 우리 식물들에게도 해충이 생기지 않고 이제 색깔도 예쁘고 건강하게 하려면 환기가 굉장히 꼭 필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. 음. 그래요. 저는 굉장히 너무너무 놀랬고요. <laughs> 라돈이라는 것에 대해서, 어, 좀 신경을 쓰게 된 게 일본에서 이제, 어, 지진이 일어나고 사고가 생기면서 방사능에 대한 그런 것들이 조금 예민하게 받아들여졌잖아요. 그때부터 얘기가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신축 아파트에서 라돈이 나온다라는 것도 얘기가 그때 나왔었고, 그래서 겸사겸사 제가 약간, 음, 뒷북 같기도 한데 <laughs> 어쨌든 마사토와 국내에서 시판되는 상토, 국내 흙이죠. 우리나라 흙에서는, 어, 라돈 수치가 아주 건강한 정도로 나왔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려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. 어, 여러 가지 흙을 제가, 제가 되게 많이 썼어요. 뭐 펄라이트라든지 상토도 이제 혼합된 상토들을 많이 썼고, 그리고 그 이제 돌, 큰 돌 있잖아요. 화강암 같기도 한데 이거? <laughs> 이렇게 화분 위에 올려놓는 이런 돌들도 많이 썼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돌이라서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이거는 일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별로 문제는 안 되는구나. 근데 초보분들이 이제 화분 분갈이하고 이런 것들 위에 예쁘게 하려고 에그스톤이라고 하는데 올려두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러면은 뿌리가 좀 눌려서 안 좋을 수도 있어요, 식물들에게는. 그리고 흙이 이제 마른 거를 못 보니까 초보들한테는 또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예쁘면은 쓰는 거죠. <laughs> 저는 자신 있거든요. 이런 거 올려놔도, 어, 잘 키울 수 있다라는 자신감. 뭐 몇 가지 많이 죽여놓고 이런 얘기도 <laughs> 하기도 뭐하지만 죽는 식물들에 대해서는 그냥 마음을 어느 정도 놔버려요. 또 사면 되지. 다른 식물. <laughs> 우리 집에 안 맞는 식물일 거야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<laughs> 아, 라돈 수치에 대해서 약간 껄쩍지근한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. 음, 여러분들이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 기쁘게 유튜브 생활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하면서 식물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자, 다음에 또 뵙고요. 라돈 수치 일본 흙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어, 일본 흙이 저희 집에 없어요. <laughs> 뭐 동생사, 녹소토 뭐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근데 우선은 그게 비싸기 때문에 안 샀고요. <laughs> gardening, gardening 고수는 아니었던 거야, 제가. <laughs> 그래서 고수들은 그런 흙들 대부분 많이 쓰시거든요. 근데 우선은 이제 일본 흙이 비싸고, 첫 번째로 비싸서 저는 못 쓰고 있었고요. 음, 요즘에는 뭐 일본 거 안 사시니까. 근데 그 정치적인 것들을 배제하고라서라도 저는 약간 그 후쿠시마 주변 흙들이 굳이 일본에서 흙을 사오는 거는, 비싼 돈을 주고 사오는 거는 좀 찝찝하지 않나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방사능 때문에라도. 그래서 저도 이제 라돈 측정기도 한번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재본 거였고요. 마사토는 그래도 괜찮았다라는 거, 화분 괜찮았다라는 거 안심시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. 하지만 이 검정 화강암은 앞으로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. 건설사들이. <laughs> 정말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직까지는 분분해요. 이야기들이 뭐 측정 방식이라든지 뭐 환기를 뭐 어떻게 시키냐는 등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미세먼지도 있는데 집 안에는 또 라돈이 있어. 아, 그럼 정말 우린 어디에 피해 있어야 되죠? 뉴질랜드? 스위스? <laughs> 좀 좋은 환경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그런 대기업이 많아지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사토 토분 이런 거 만드는 데들은 되게 중소기업이잖아요. 대기업들이 좀 가드닝에 앞서 나아가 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우리나라에도 좋은 흙이 엄청 많을 텐데 일본의 동생사 뭐 이런 녹소토 이런 것들의 좋은 퀄리티를 가진 흙을 만들어주시는 대기업이 나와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신시아의 당부였어요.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. 예쁜 식물로 찾아뵐게요. 저 얼마 전에 동백도 샀거든요. 다음엔 동백 이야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